자, 오늘도 매매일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노을이라는 종목이고요. 네, 한동훈 관련 정치 테마주죠. 이 친구는 여기 시세 한번 나와주고 눌림에서 다시 이 매물 소화가 나왔어요. 그리고 나서 여기 들어 올리는 거 보고 들어 올릴 때 수급 체크하고요. 눌릴 때 들어왔는데 예전 같았으면 한번 요런 라인대에서 제가 바로 아마 이렇게 사 모아갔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하다가 꺾이는 경우를 좀 몇 번 경험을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좀 들어올리는 모습을 좀 보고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친구를 들어갔던 건 요거였어요. 요날 요렇게 들어올리고서 여기서 가다가 꺾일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올리는 걸 보고 요날 들어왔고, 오늘 요 양봉의 중심을 다시 여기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추가 매수를 하고요. 그리고 여기 21선 그리고 여기 음봉의 시가 요 라인대를 매도 타점으로 보고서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국순당인데요. 다른 계좌에서 제가 이 친구를 매매를 해서 수익을 좀 챙겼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계좌에다가 제가 매매를 했었어요. 지금 새롭게 공부하고 있는 매매 패턴 법 같은 거라서 그래서 이 친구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여기 제가 요날 제가 매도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여기서 매수를 하고 오늘 여기 튀어 올라줄 때 여기서 제가 매도를 했어요. 그래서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. 여기 요 라인대가 여기 언덕이었거든요. 여기 그래서 이쪽에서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모나미라는 종목이고요. 앞서 말씀드린 국순당이랑 같은 비슷한 패턴의 기법이에요. 그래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건데 이 친구 매매마크 내역 보시게 되면 여기 종가에 들어가서 하루 좀 고민을 했어. 이날 추가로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. 그때 조금 밀릴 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하나만 더 보자라고 했는데 오늘 튀어 올라줄 때 여기 장기 이평선 이쪽 라인에서 매도를 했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SAMG 엔터라는 종목이고요. 이 친구는 여기 눌러줄 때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여기 오일선 언덕 돌파 눌림 타점이 좋았어요. 눌린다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죠. 이렇게 살려주는 걸 보고 그리고 나서 여기 지지받는 걸 보고서 그리고 여기 요 양봉이 5일선을 이렇게 돌파해주고 눌렸을 때 그때 제가 매수 타점으로 제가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상승 추세고 이렇게 저항 맞고 있다가 눌림에 들어왔는데 제가 옛날에는 요런 데서 아마 매수를 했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 요런 데서 또 다시 매수하고 그렇게 매수하지 않고 들어 올리는 걸 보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이 왔을 때 그때 매수해서 어쨌든 요 종목 익절하면서 제가 지금 매매하고 있는 방식이 조금 성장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컴퍼니케이라는 종목이고요. 이 친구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단타로 제가 대응을 하고 있는데 새롭게 지금 공부하고 있는 단타 방법이라서 테스트 차원에서 일단은 매매를 좀 해봤고요.
일단 아침에 여기 수급이 들어오고 여기 눌렸어요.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여기 살려줬어요. 이렇게 들어올리는 거 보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얘는 3분봉으로 보고 대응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매매마켓 내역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딱 들어올릴 때 거래량 들어오고 여기 매물소 하는 거 보고 오케이, 요렇게 제가 매수 관점으로 보고 들어왔는데 야, 요거를 깼어요. 요거 깨면은 잘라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너무 급락이 나왔어요. 하방 VI 걸렸나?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손절을 쳤거든요. 손절을 쳤는데 3분봉은 나랑 안 맞나 하면서 이렇게 쭉 보고 있었어요. 옛날 같았으면 에이 그냥 자르고 안 봤는데 일단은 봤어요. 돌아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쭉 추적 관찰하고 있었는데 요 라인대를 이 친구가 돌파를 해줬어요. 여기다가 제가 알림 설정을 해놨어요. 얘가 가려면 여기를 저항 맞고 떨어져서 바닥 다지고 올라가든가 아니면 돌파하고 눌리는 요 타점 노리거나 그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돌파를 하고 눌렸어요. 그리고 돌파하고 눌릴 때 이쪽 라인대에서 4848 매매를 좀 했고요. 아까 여기 3분봉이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중간에 제가 5분봉으로 제가 다시 매매를 바꿨어요. 그래서 여기 라인대에서 제가 돌파하고 눌릴 때 사고 여기 중심, 시가 요런 데 보고서 제가 매매를 했었고 일단 수급이 1,000억 이상 들어왔었고 시가총액을 거의 능가하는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쉽게 무너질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내일 봐야 되겠지만 일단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 일단 저는 자를 생각이고요. 일단 오버나이트 해보고 월요일날 와서 뭐 좋은 모습 나오면 이 저항대에 분할 매도하고 네, 요런 데까지 그리고 다시 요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. 일단 얘가 따상을 하고 왔기 때문에 크게 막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지만 전 여기까지는 보고 있거든요. 여기 갭자리 여기에 내려올 때 호가가 없었기 때문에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요 라인 때까지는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? 행복회로를 돌린다면 아니면 붕 떠서 음봉으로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무조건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. 다음 주 월요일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짜나.